좋습니다. 그렇죠. 잘 가는데요? 이야, 진짜 잘 간다, 여러분들. 못 가는 데가 없어요, 못 가는 데가. 횡경사 넘을 수 있으니까, 넘을 때는 후진 살짝 앞쪽으로, 뒤로 후진 가시고 갑니까? 오, 잘 가네요. 횡경사. 야, 못 가는 데가 없네, 못 가는 데가. 서보. 자, 서보 바꿨어요, 서보. 그쵸? 서보 좋으니까 잘 가네요. 서보도 바꾸고. 아, 좋습니다. 자, 이 아스팔트 이제 흙이 아니라 이게 눈이 묻었잖아요. 그러면요, 털어내면 됩니다. 어떻게 털어내면, 자, 보세요. 땅에 내려놓고, 그 다음에 얘를 락을 풉니다. 얘를 착각, 착각 두 개 다 풀어요. 땡깁니다. 속도를 높여서 깨끗하게 털입니다. 코너도 살살. 그렇죠. 살살, 살살. 이렇게. 오케이. 살짝 물 밑으로 물만 딱 깨끗하게 해가지고 배송하도록 할게요. 자국 있네요. 락클이 안 됐던 걸 락클을 잠그는 거예요. 옛날 때 락이 앞에 잠그고 잠그는데 뒤가 안 됐거든요. 뒤 잠그게 해놨습니다. 뒤에 약이 잘 잠기게 해놨어요. 오케이. 따봉.